네, 반갑습니다. 주주멘토 문쌤입니다. 자, 우리 HMM 주가는 오늘도 이제 뭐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긍정적이진 않고 4만원 선이라는 지지선 아래로 내려오다 보니까 자, 이제는 조금은 공포투매가 작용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협상이 이제 임금 협상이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 2차 협의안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경영진에서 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3차까지 미루게 되었고요. 4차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데 4차까지 잘 이제 협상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이제 쟁의 조정이라고 하죠. 이제 노조 측에서도 쟁의 조정을 신청하겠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파업에 들어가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3차 협의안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3차 협의안에서 조금은 긍정적인 이슈가 나와야지 우리 HMM의 주가와 그리고 이제 기타 다른 수출 기업들의 실적도 함께 좋을 것으로 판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HMM 이제 협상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HMM 일봉 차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뭐 30,000원 7,500원 선을 유지해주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4만원 선 이하로 내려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 4만원 선을 이제 기점으로 지지선과 저항선을 잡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4만원 선이라고 말씀드려서 여러분께서 4만원 선을 맥점으로 잡으실 게 아니라 4만원에서 2, 3% 이하로 여러분께서 매수점으로 잡으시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약간이라도 약 3, 4%라도 우리가 단기적인 그런 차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 저점부터 매수를 하셨을 때 이제 마이너스 2% 정도 이하로 매수를 하셨을 때 적어도 3% 혹은 뭐 이제 2% 요 정도의 차익은 얻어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뭐 2, 3% 가지고 그럴 수 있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자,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특히나 우리 중국발 리스크도 얼마 전에 굉장히 컸었잖아요. 지금 시장 속에서 이렇게 또 2, 3% 수익을 한 종목당 챙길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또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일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우리 VIP방 회원분들께도 말씀드렸지만 뭐 3%부터 시작해서 5%까지 이런 수익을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라도 현금을 확보해 나가면서 시장이 불안하다 보니까 현금을 확보해 나가면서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시세를 얻어가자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런 점은 여러분께서도 한번 참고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지금 매매 동향을 보시면 외인 같은 경우는 이제 1시, 약 1시간 전이죠. 이때 이제 매수가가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밖에도 다른 주체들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 협상안이 잘 될 것이다, 아니다 협상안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관망의 매수세 그리고 매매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LG 디스플레이와 얼마 전에 이제 HMM이 이렇게 또 공매도 추이에서 순위권을 다투고 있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HMM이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이제 협상안이 오늘 예정이 되어 있는데, 자, 이 협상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해상노조와 3차 교섭 이렇게 또 타결을 이룰까라는 그런 문구를 써주셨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이렇게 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제 4차까지 교섭이 되지 않으면 조정, 이 쟁의 조정이라고 하죠. 쟁의 조정을 신청할 것이라는 계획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육상노조 같은 경우는 벌써 쟁의를 신청했다라고 나와 있었거든요. 여기, 네, 여기 나와 있네요. 벌써 신청을 했고요. 해상노조도 마찬가지로 협상안이 잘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그런 식으로 이제 협상안, 한마디로 파업을 진행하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또 파업을 선언하겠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협상이 잘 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노조 측에서는 임금의 25% 그리고 인센티브라고 할까요? 격려금을 이제 1200%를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경영진 입장에서는 현재 5.5%의 임금 인상과 그리고 기본급의 100% 수준의 격려금을 지급하겠다라는 그런 제시안을 내놨습니다. 굉장히 또 큰 격차가 벌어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협상이 잘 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경영진 입장에서도 이제 산업은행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임금을 자율적으로 정하지 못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산업은행 입장에서는 어쨌거나 노조와 경영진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여할 일이 아니다라고 언급하고 있지만 사실상 관여를 해줘야 됩니다. 관여를 해줘야지 이런 협의안이 잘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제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건 우리 산업은행이 국책은행이잖아요. 국책은행이다 보니까 얼마 전에 정부부터 시작해서 해운 재건 계획도 내놓기도 했었는데, 우리 국책은행 입장으로서 어느 정도 도리가 있기 때문에 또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협상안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매수세를 보셨을 때 조금은 이제 왔다 갔다 그런 이제 관망하는 그런 포지션을 보일 수가 있었고요. 조금은 개인적인 의견이 강한 그런 이제 기사인 것 같은데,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이제 정부가 HMM을 지원한 목적은 투자 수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산업은행이죠. 산업은행을 말하는 거고, 국적 선사가 없으면 수출 기업들이 겪어야 하는 무지막지한 고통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고, 자, HMM을 살리는데 큰 도움을 된 건 사실입니다. 사실이죠, 사실. 하지만 자, 국책은행이 국익에 부합하는 결정을 한 것은 잘했다고 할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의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국책은행으로서 이렇게 또 HMM, 이제 단 하나 남은 컨테이너 선사잖아요. 이런 걸 이제 HMM을 살리기 위해서는 지금 임금 협상 정도는 여러분께서 좀 타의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걸림돌은 있습니다. 이제 HMM 입장에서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또 적자를 면치 못한 기업인데, 이제서야 흑자를 전환했는데 이렇게 또 임금 협상을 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조금은 힘들 수도 있는 실정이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협상을 안 하는 것도 이제 굉장히 불편한 그런 이제 이슈죠. HMM 뭐 실적도 나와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해운사들이 굉장히 또 호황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하반기 때 뭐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연말 파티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반기로 더 세집니다. 2분기 실적 HMM 더 좋아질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얼마 전에 상하이 운임지수죠. 제가 매주 금요일마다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상하이 운임지수도 연주 매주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글로벌 해운사들이 지금 호황기로 접해들고 있는데, 우리 이제 만약 파업을 진행하게 되고 이 중에서 이제 직원들이 몇 시간만 일을 안 해도 수출 관련 업무는 제대로 돌아가지 않을 정도라고 하니까 이거 협상안은 어떻게든 정말 어떻게든 이루어져야 하는 것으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기대를 해야겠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문제가 되고 있어서 우리 HMM의 주가도 지속적으로 흘러내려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사실 적정 구간에 도달했을 때 저는 당연히 매수세로 전환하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여전히요. 목표 주가를 항상 6만원으로 설정해 드리고 있는데 3분기까지 바라봤을 때 우리가 HMM의 이 시세 차익을 좀 더 단기적으로 혹은 장기적으로 얻어갈 수 있다라고 우리 또 이제 VIP방이나 혹은 영상 속에서 이렇게 언급해 드리고 있었는데, 지금 시세 구간에서는 당연히 단기적으로 바라보는 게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매수점 이제 시장 시작하기 딱 초반쯤에서 2% 혹은 3% 아래로 매수점으로 잡으시고, 그리고 조금 3% 혹은 다시 한번 2% 올라갔을 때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차익을 얻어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오늘 같은 시세에서도 여러분께서 제 저번 영상을 참고하셨다면 충분히 시세를 얻어가실 수 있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아이센스도 함께 언급해 드린 적이 있었어요. 이제 그 혈당 측정기를 제조하는 회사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미국에도 덱스콤이라는 혈당 측정 제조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수요가 굉장히 많은 편인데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라서 실적 이제 2분기 실적이 잘 나온 편이었고요. 그리고 하반기 실적과 뭐 다음 연도, 다음 해 실적도 좋아질 것으로 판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덱스콤의 주가가 뭐 약 10% 넘게 상승을 했었는데, 당연히 관련된 회사, 국내 증시 쪽에서 관련된 회사인 아이센스도 뭐 주가 상승 정도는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매수점을 잡으신 분들께서는 오늘 뭐 약 이제 3, 4% 정도는 차익을 얻어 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오늘 VIP방 회원분들께 안내해드렸던 여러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부터 시작해서 KCC 글라스, 고영, 그리고 LG화학, 이렇게 또 솔렘까지 모든 종목들을 추천드렸는데 현재 수익 달성 중입니다. 수익 달성 중이고, 자, 에코마케팅도 오늘 사실 실적이 좋진 않았습니다. 좋지 않았는데 26,000원까지 또 돌파를 하면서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었고요. 또 우리도 이제 차익을 얻어가시기도 하셨죠.
자, 그리고 뭐 삼성전기 당연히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고, 자, 그리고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도 제가 언제 추천드렸죠? 이거는 제가 영상 속에도 말씀드렸거든요. 오스템 임플란트는 자, 제가 7월 1일과 그리고 7월 29일 다시 한 번 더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그래서 이때부터 챙겨간다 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오늘 10% 가까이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연일 상승하고 있죠. 물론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우선 제가 삼성전기 여기 또 수익 인증해 드리겠습니다. 8% 정도 수익을 이렇게 또 얻어가셨고요. 오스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예전에 매도 신호를 한번 드렸었습니다. 7월 1일 날 수익을 얻어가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매도 신호를 드렸는데 충분히 우리가 조정 후에 다시 한번 들어가는 것도 괜찮겠다라고 말씀드려서 이때 다시 한번 우리가 조정이 있을 때 매수를 신호를 드렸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약 10% 가까이 또 수익을 얻어가시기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스템 임플란트는 사실상 뭐 아직까지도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향후 뭐 글로벌 점유율이나 뭐 중국 쪽과 유럽, 북미 쪽을 계산해 봤을 때 훨씬 더, 지금보다 훨씬 더 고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서 여러분께서도 관심 종목으로 한 번쯤 편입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자, 물론 우리 VIP방 회원분들께서는 벌써 10% 이상 이런 수익을 얻어가시고 계시니까 중장기 종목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시고, 자, 오늘 또 신호 드렸잖아요. 단기 혹은 단기 투자가 분들께서는 이때 13만 5천원에 제가 매도 신호를 드렸거든요. 절반 정도 매도를 하고 절반 정도는 끝까지 제가 매도 신호를 추가적으로 드릴 때까지 가져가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종목 하나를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실 굉장히 또 무서운 속도로 시장 상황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중국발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셨을 때 외인들부터 시작해서 기관계, 금투, 보험, 자, 우리 이렇게 단합이 잘 된 적이 있었을까요? 모든 주체들이 현재 개인 투자자만 빼고 모든 주체들이 매수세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아직까지 제가 우리 VIP방 회원분들께 제가 예전에 한번 추천을 드렸었고, 자, 조정이 있을 때 다시 한번 들어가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 우리 VIP방 회원분들께서는 기억하실 겁니다. 종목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추후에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고요. 자, 우리 VIP방 아직 회원분들 가입을 안 하신 분들께서도 이 종목 충분히 받아가실 수 있다. 그리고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한해서 굉장히 또 급격하게 증가하는 매수 종목들 혹은 실적 종목 위주 혹은 제가 단기적인 차익 위주, 단기적인 차원에서 조금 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자, 안내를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오셔서 한 번쯤은 가이드라인을 잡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예전 같은 경우 한 달 플러스 한 달 해서 33만원에 진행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44만원에, 이때는 이벤트가였고 이번에 44만원에 다시 한번 진행하고자 하고요.
금액대가 중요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께 차익 정도는, 요런 시세 정도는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HMM도 마찬가지로 좀 단기적인 차원에서 이제 바라보자 라고 말씀드려서 한번 5%까지 수익을 얻어가신 분도 계시기도 하고요. 자, 마찬가지로 오늘도 굉장히 많은 종목 위주로 차익을 얻어가신 분께서 계실 것 같아요. 시장 상황이 끝나지 않아서 수익 인증을 지금 좀 늦게 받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도 마찬가지로 괜찮은 시세를 다들 받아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받아가시고 또 수익을 얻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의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벤트가를 한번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 추천주를 한번 리뷰를 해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 PNC테크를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었어요. 지금 매수가 부근으로 거의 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8,800원과 9,020원으로 잡아드렸으니까, 자, 매수가 밴드 오셨을 때, 자, 저번처럼 지금까지 보여드린 이런 이력이 있잖아요. 저번처럼 목표가는 스스로 한번 정해주시고 손절가는 마이너스 4%까지 좀 기계적으로 보수적으로 잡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목표가까지 좀 더 디테일하게 받고 싶으시면 아까 그 연락처로 여러분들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